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윤지향입니다. 이르면 오늘부터 귀성길이 시작될 텐데요. 대부분 지역에서 비나 눈이 그치면서 낮부터는 구름 사이로 해가 비치겠습니다. 다만 강원 영동은 비나 눈이 계속될 것으로 보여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한편 충남과 호남 지방의 미세먼지 농도는 오늘 나쁨 단계를 보이겠습니다. 현재 전국이 대체로 흐린 가운데 중부와 경북 곳곳에 산발적으로 비나 눈이 내리고 있는데요. 대부분 아침에 그치면서 귀성길에 큰 불편함은 없겠습니다. 다만 강원 산간과 경북 북동 산간에는 대설주의보가 내려진 가운데 눈이 내려 쌓이고 있습니다. 오늘 강원 영서와 경북 북부 일부 지역은 늦은 오후까지 비나 눈이 오겠고요. 강원 영동과 경북 북부 동해안은 밤까지 내린 뒤 잠시 소강 상태를 보였다가 내일 아침부터 눈비가 다시 시작돼 모레 새벽까지 이어지겠습니다. 강원 산간에 최고 십오 센티미터, 강원 동해안에 최고 팔 센티미터의 많은 눈이 쌓이겠는데요. 쌓인 눈이 얼어붙어 빙판길을 이루는 곳도 많겠습니다. 강원 영동으로 향하시는 분들은 월동장구를 준비하셔야겠습니다. 바닷길 이용하시는 분들도 많을 텐데요. 현재 서해 중부 먼바다에 풍랑주의보가 내려져 있고 앞으로 서해 남부 먼바다와 남해 서부 먼바다, 제주도 대부분 해상에 특보가 확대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 그 밖의 해상에서도 모레 새벽까지 물결이 높게 일겠고요. 바람도 강하게 불겠습니다. 계속해서 기상정보와 선박 운항정보를 꼼꼼하게 확인하셔야겠습니다. 한편 충청 이남 서해안을 중심으로 옅은 황사가 나타나는 곳이 있겠습니다. 황사의 영향으로 충남과 호남, 제주도의 미세먼지 농도가 나쁨 단계를 보이겠고요. 그 밖의 지방은 보통 단계로 예상되지만 수도권 지역에서도 낮 사이 일시적으로 농도가 높아질 때가 있겠습니다. 오늘은 북쪽을 지나는 기압골의 영향에서 벗어나 점차 중국 북부지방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는 나절 예보로 알아보겠습니다. 중부지방 구름 많겠고 강원 영서는 늦은 오후까지 눈이나 비가 오겠습니다. 낮 기온 어제와 비슷하거나 조금 낮겠습니다. 동해안 지방 밤까지 비나 눈이 오겠습니다. 한낮에 속초 삼 도, 강릉 사 도로 아침 기온과 큰 차이 없겠습니다. 남부지방은 구름 많겠습니다. 낮 기온 광주 육 도, 부산 십 도로 호남지방은 어제보다 조금 낮겠고 영남은 조금 높겠습니다. 물결은 최고 삼 미터로 다소 높게 일겠고요. 바람이 강하게 부는 곳이 많겠습니다. 설 연휴 기간 동안 큰 추위 없이 대체로 맑겠지만 강원 영동과 경북 동해안에는 눈이나 비가 오겠고요. 토요일 오후부터 일요일 오전 사이에는 전국에 비가 예상돼 집으로 돌아오는 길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